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계리직 우편상식, 금융상식 커리큘럼 안내와 학습 방법에 대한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우편상식과 금융상식 이제 두 과목으로 분류가 되어져 있고요. 자, 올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시험을 첫 해로 우편상식 이십 문제 그리고 금융상식 이십 문제로 단독으로 분리가 되었습니다. 이 문제 유형에 대한 부분은 잠시 저랑 다시 한번 살펴보실 거고요. 자, 이런 출제 흐름도와 관련해서 이제 커리큘럼을 같이 연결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제 우편상식이라는 과목이 어떤 과목인가 일단 먼저 보시면, 자, 우편상식은 다시 국내 우편과 국제 우편의 두 파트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과목이 올해 처음으로 이제 이십 문제 단독 과목으로 출제된 비율을 살펴보면 전 챕터에서 거의 한 문제씩 출제가 되고 좀 더 중요한 챕터에서 한두 문제 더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 요번에 시험 출제 유형을 보면요. 자, 그러면 우편상식 같은 경우에는 금융상식과 비교하면 분량으로 본다면 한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우편의 용어 같은 것들이 처음엔 좀 생소하실 수 있거든요. 우편 실무에서 사-, 담당하는, 사용하는 그런 업무들과 관련한 것이 주요 과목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여기 보시면 우편의 의미, 좁은 의미와 넓은 의미, 또는 뭐 통상우편물과 소포우편물의 특징, 각종 접수할 때 절차들, 그리고 부가 서비스라고 하면 등기 서비스, 뭐 내용 증명, 뭐 이런 다양한 부가 취급 서비스를 적용을 하고요. 우편에 대한 요금이라고 한다면 뭐 별납이다, 훈납이다, 수취인 부담이다, 이런 것들을 아마 실제 서비스를 이용할 때는 큰 의미 부여 없이 사용했던 것들이지만 이런 절차들에 대한 것들이 핵심이 되는 과목입니다. 자, 그리고요. 자, 국제우편으로 보면 국제우편에서도 마찬가지로 국내 우편처럼 국제우편물의 종별 세부 특징, 각 종류를 어떻게 분류하는지에 대한 거, 그리고 뭐 이엠에스, 그러니까 국내 특급이 있다면 국제 특급에는 이엠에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처리하는 절차, 그 과정에 대한 것들을 다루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봤을 때. 자, 이런 과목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실제 어떤 문제가 출제되는지 보시면, 자, 이번에 출제된 문제인데요. 지금 이걸 뭔가 풀어보거나 이런 게 아니라, 아, 이 과목이 어떻다라는 그런 감을 잡으시려면, 어, 문제를 보시는 게 좀 쉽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국내 우편에서 앞에 일, 이 챕터 파트의 문제거든요. 우편물의 외부 표시, 만약 우편 봉투다라고 했을 때 봉투에 어떻게 표시해야 되냐, 이것들에 대한 설명이 옳은 것을 고르는 것이요. 그래서 뭐 통상 우편물의 요금 감액을 받기 위해서는 저희가 또 감액 제도에 대한 걸 다루게 되거든요. 이럴 때 집배 코드별로, 집배 코드별로 구분해야 제출해야 된다 라고 실무 업무가 정해져 있고 그 내용을 저희가 우편 상식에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일단 일 번이에요. 이런 식으로. 물론 이거는 바로 나와 있기 때문에 고를 수 있지만 그리고 나머지 뭐 지폐 코드의 이 자리수가 틀린 것, 이런 내용들을 구분하실 수 있어야 돼요. 자리수가 틀린 거, 그 다음에 사 번에 보시면 예를 드는 거예요. 뭐 우편물의 구분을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든 일종의 코드다. 이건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게 지폐 코드가 아니라 우편 번호에 대한 설명이거든요. 자, 이런 과목의 특징을 갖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게 이제 국내 우편에서 특징이고요. 제가 이제 한 문제씩 한번 골라봤어요. 올해 시험 문제에서. 자, 두 번째도 어, 국내 우편에서 이제 서적 우편물로 요금 감액을 받을 수 없는 것의 총 개수를 골라라 라고 해서, 감액이라고 하면 쉽게 좀 접근하시려면 할인과 관련된 부분이잖아요. 그랬을 때 기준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감액에서 저희가 이제 시험이 발표가 되면 이제 신규 학습 자료들이 또 나오죠. 그것들에 이제 추가 수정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자, 거기서 이제 감액 파트가 있다. 그러면 원래 기존의 내용에서 수정되거나 아예 추가되는 내용은 새롭게 학습을 또 하시는 거예요. 그런 감액 파트의 문제고요. 이런 것들은 제가 문제 유형 때문에 한번 넣어놨는데, 요금 감액을 받을 수 없는 것의 총 개수를 골라라. 자, 저희가 우편 상식도 그렇고 금융 상식도 그렇고 약간 지역적으로 출제가 된다, 문제 유형을 얘기하는 부분이 이런 식으로 총 개수. 저희가 왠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나오면 옳은 것, 뭐, 뭐 이렇게 고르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뭐 옳지 않은 것. 그런데 여기 보시면 개수라고 하면은 옳은 내용도 골라야 되고, 즉 감액을 받을 수 없는 대상도 골라야 되고, 그게 몇 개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문제 유형이 지역적인 것들이 꽤 많이 차지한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꼼꼼하고 자세한 학습이 필요해요. 일단 이해를 바탕으로 인문특강이나 기초이론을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고, 기본이론에서 좀 더 문제풀 넘어가면서 계속적으로 반복하시면서 많은 암기가 필요한 과목이 우편상식입니다. 세부적인 암기가 금융상식에 비해서 더욱더 필요한 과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보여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건 앞에 방금 보신 문제와 똑같은 거고요. 자, 이런 건 이제 국제우편이에요. 자, 국제우편도 국내우편과 비교했을 때 유형 자체가 다르진 않아요. 국제우편에서도 여러 우편물의 종류가 있거든요. 우리가 뭐 우편 자루 배달 인쇄물에서 엠백 이렇게 부르는데, 이런 종류별로 접수할 때 시각장애인과 관련한 우편물은 무엇을 취급하는지 다 다루게 되는 내용이에요. 그랬을 때 옳은 것을 고르는, 이건 좀 보편적인 유형에 들어가죠. 이런 실무적인 사항들을 묻는 문제다라는 것이요. 그래서 앞에 보여드린 두 문제, 국제, 아, 국내 우편, 그리고 뒤에서 보시는 국제 우편의 유형, 아, 이런 흐름이다라는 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두 번째 금융상식이라는 과목은요. 자, 기본서 보시면 네, 우편 상식에 비해 굉장히 두껍죠. 분량이 많습니다. 자, 마찬가지 금융상식도 같은 이십 문제가 출제가 되지만 학습해야 되는 양으로 본다면 금융상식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좀 더 핵심적으로 개념들을 정리하고 분류하는 게 저희 강의 수업 시간에서 해야 진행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자, 금융상식도 마찬가지 다시 두 파트로 나뉘어요. 예금편과 금융, 아, 예금편과 보험편 다시 나눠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십 문제가 출제된 올해 첫 시험을 보면 거의 한 문제씩, 대부분의 챕터에서 한 문제씩 출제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균형 있는 학습이 중요하다. 그게 일 번이에요. 어느 특정 주제의 중요한 뭐 금융상품, 물론 금융상식에서 육, 어, 칠 챕터 우체국 금융상품, 그리고 보험상품에서의 칠 챕터가 이 과목에서 굉장히 중요한 비중이긴 해요. 하지만 그 부분만 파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세부적인 상품으로 들어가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노란색으로 구분해 놓은 부분은 뭐냐면 다시 커리큘럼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이제 신규 학습 자료가 발표될 때 시험이 발표되고 학습 자료가 발표되는 걸 보면 개정사항이 많은 파트가 여기 칠 챕터. 왜냐하면 실제 우체국에서 어, 판매 취급하는 상품들의 변화가 꽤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우체국 보험 상품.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 수정 추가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전체 과목으로 봤을 때 금융상식에서 오 챕터부터 예금편, 그리고 보험편도 오 챕터부터는 저희가 개정 기본이론, 개정사항에서 다루게 됩니다. 이건 좀 참고하시면 되고요. 커리큘럼 안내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결론은 기본이론에서는 사 챕터 정도까지, 왜냐하면 사 챕터까지는 이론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수정이나 추가사항이 크게 없는 파트가 됩니다. 상대적으로. 물론 이 부분에서도 수정 추가사항이 있다면 개정 특강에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저희 금융상식의 전체 단원에 대한 걸 보여드렸고요. 어, 금융상식의 문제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올해 출제된 문제예요. 요건 이제 금융경제 일반, 그러니까 일 챕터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금융시장의 어떤 기능에 대한 특징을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구분하는 문제고요. 자, 요런 문제들은 여러분 생각하시는 보편적인 유형에 들어가죠. 자, 그런데 지엽적인 유형이 꽤 있다라고 하는 거, 뭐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이랬을 때, 자, 그런 문제 유형이 이런 거예요. 자, 금융상식에서 우체국 예금상품과 우체국 보험상품은 굉장히 핵심적인 파트거든요. 자, 분량이 꽤 많은데 암기해야 될 부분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암기가 필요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이해하고 많은 것이 아니라 이 통장이 어떻게, 예금 통장이 어떤 취급 대상인지, 금리는 어떻게 적용하는지, 이런 것들, 예외적인 어, 서비스들은 무엇이 있는지, 그런 걸 꼼꼼하게 다루는 파트가 우체국 예금 상품과 우체국 보험 상품이고 어, 굉장히 중요한 파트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줘요. 우체국 예금 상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모두 골라라. 그러면 이 상품에 대한 특징이 다 정리가 다 되고, 물론 저희가 어, 진행을 할 때는 중요한 특징들을 가지고 암기를 합니다. 그것을 비교할 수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보시면 방금 두 문제가 우체국 예금 쪽으로 예금편에서 정리한 문제고요. 이 문제는 이제 보험상품 문제예요. 자, 보험상품은 예금상품보다 좀 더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보장 주기나 이런 주요 특징들과 예외적인 것들도 다 다루게 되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 문제는 이 상품 하나를 주고 상품의 특징을 고르는 문제가 돼요. 자, 그래서 커리큘럼 보시면 일 단계에서 가장 처음에 잡는 것이 아까 설명드렸던 탄탄한 기본 잡기라고 해서 입문 특강과 기초이론. 이제 이 부분이 가장 워밍업 단계예요. 그래서 저희가 우편 상식으로 본다면 우편에서 사용하는 서비스의 종류들, 뭐 통상우편물, 소포우편물, 뭐 부가취급이라고 했을 때 등기, 이런 어, 종류들과 용어들을 중심적으로 다루게 돼요. 절차에 대한 것들 세부적으로 기본이로서 봅니다. 자, 금융상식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금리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뭐 명목금리, 실질금리 또는 다양한 시장들의 형태를 보는 거예요. 아, 이런 용어들을 사용하는구나. 이런 개념의 큰 틀이 있구나를 이해를 먼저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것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개념으로 들어가는 파트가 바로 기본이론 파트입니다. 제가 여기서 일 단계로 잡은 것이 입문특강과 기초이론과 기본이론에서는 일단 뭐가 필요하냐? 투입이 필요해요. 자, 투입을 먼저 하는 거죠. 자, 그것들을 통해서 반복을 시작하는 것이 바로 이 단계가 됩니다. 자, 이 단계 보시면 개정특강, 개정 기본이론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개정특강과 개정 기본이론은 우정사업본부에서 시험 발표와 함께 학습 자료를 발표합니다. 그럼 이 개정사항들이 있어요. 이것들을 저희가 이제 또 어, 여러분들이 학습하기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진행을 따로 합니다. 그래서 개정특강과 개정 기본이론에서 어, 추가 수정 사항들을 다루게 되고요. 그리고 이 핵심 문제풀이에서 이제 반복이 이루어지는 거죠. 반복과 적용이 시작되는 이 단계 파트가 핵심 문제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앞에서 정리하셨던 기본 개념을 중요한 주제별로 복습하면서 이제 훈련의 일 단계가 시작되는 거죠. 자, 그러면 삼 단계 파트, 여기서 이 단계에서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자료 분석형은 어떻게 보면 일 단계 이론을 정리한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절대적인 양이 많은 거에서 힘드실 수 있지만 이 이 단계에서는 실제 우편 요금에 대한 것을 암기하고 적용해보고 훈련이 들어가는 단계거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어, 분석, 이 단계에선 분석에 초점을 둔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점수의 어떤 상승이 일어나는 단계가 요 이 단계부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크게 봤을 때 이 삼 단계 마지막 단계죠. 그래서 모의고사 풀이, 우편상식 이십 문제, 금융상식 이십 문제 별도의 모의고사에 대한 풀이와 그리고 이제 풀이를 할 때 그냥 아 저렇게 푸는구나가 중요한 게 아니죠. 여러분 실제로 피드백을 해보는 거예요. 아 저런 특급 취급을 할 때 수수료 산출하는 기준이 이러이런 거구나 라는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반드시 저희 이 두 과목은 뭐로 반복이 되어져야 돼요? 암기학습으로 함께 반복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 특강까지 해서 이런 좀 심층적인 훈련과 피드백이 진행되는 마지막 단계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견고한 장기기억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반복학습 중요하다. 하지만 그 반복학습의 일 번은 이해가 먼저 있어야 돼요. 실무적인 용어들과 실무적인 단계라고 하지만 그 흐름을 여러분들 이해하고 암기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시면 이 이제 조훈현 바둑 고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 책을 보면 어, 포기하지 않는 자가 반전의 기회를 노린다. 이제 과목을 학습을 시작하시다 보면 어, 우편 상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과목 너무 어렵다 이러시는 경우들이 많이 없어요. 그런데 어렵진 않은데 하다 보면 뭔가 용어들이 이렇게 좀 흩어지고 어, 그리고 암기로 해야 될 것들이 어떤 이론이 아닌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무슨 우편물 이것을 취급하는 우체국은 어디다 이런 실무적인 용어들이 많이 있거든요. 지치실 때가 있고 금융상식 같은 경우에 또 절대적인 양 자체가 많죠. 그리고 이 안에 다시 또 우체국 예금 상품과 보험 상품의 세부적인 것들을 해야 될 양이 꽤 많은 편입니다. 하지만 아까 보셨던 단계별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흐름을 잡으시고 내가 중간에 학습을 할 때 내가 어디까지 가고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힘드실 수도 있지만 본인 스스로 믿으시고 또 저희가 같이 이 강의를 통해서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요. 어, 좀 같이 함께 마지막까지 열심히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요. 중간중간에 발생하는 여러 이슈들이 있을 거예요. 개념을 정리하다 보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고요. 양이 많다 보니 시간에 쫓기실 수 있을 거고요. 문제를 풀다 보면 어, 내용을 아는 것 같은데 적용이 안 되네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다시 개념을 돌아와서 반복하고 훈련하는 거예요. 그러는 사이에 실력은 서서히 나도 모르는 사이 향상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커리큘럼이랑 학습 방법에 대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아까 보셨던 문제들 지금 풀어야겠다 이런 것이 아니라 아, 저런 흐름이구나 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강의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듀윌.